미래를 보는 창 JTV.
안녕하세요. JTBJ입니다. 오늘은 부채한도 협상 마지막 고비만 넘기자, 이 주제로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어제부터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 조정이 긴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은 아닐 것 같고요. 이제 중간에 눌림 조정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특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게 버티다가 올라왔는데, 이게 미국 정부 쪽에서 립 서비스를 한 효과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번 주 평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제 주말까지 협상될 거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면서 시장을 그대로 받쳐서 계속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주말이 되다 보니까 미리 밑밥을 깔기 시작했어요. 이번 말고 조금 늦어져서 이번 주에 협상 타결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더 이상 믿질 않고 있죠. 공화당 쪽에서도 이제 다른 의견을 내고 있고, 근데 실제적으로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했을 텐데 지금 이 국면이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굉장히 큰 힘 겨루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터져 나올 때 극적으로 협상 타결되는 시나리오가 가장 높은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예상을 한다면 이번 주조차 협상 타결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이 6월 1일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사실상 5월 말일까지 타결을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과연 될까? 그래서 부채 협상에 대해서는 일단 이번 주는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어떤 형태로든 결과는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현실적으로 양측이 너무 팽팽하기 때문에 유예하는 방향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럼 어떤 식으로 유예할지 이제 그런 정도만 합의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본질적으로 이번에 부채 한도 협상을 타결한다, 이거는 상대적으로 가능성이 좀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다음 주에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예가 됐건 아니면 타결이 되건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어쨌든 이 이슈는 이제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유예로 간다고 한다면 이 이슈 자체는 이제 단기적인 악재는 아니에요. 이제 저 뒤로 밀리는 겁니다. 그리고 타결이 되면은 이제 완전히 해결되는 거고요. 그래서 유예가 되더라도 시장은 이제 일단 걱정거리가 사라졌기 때문에 호재로 받아들일 거고요. 타결이 되면 더욱더 환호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 기회를 잘 살리면 될 겁니다. 결국 이 기회를 잘 살리면은 이제 서머 랠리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고요.
부채한도 노이즈 발생이 이제 어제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까지 쭉 진행될 것 같은데, 그 구간에서 다음 마지막 반등장이 될지도 모르는, 그러니까 다음 반등장이 무조건 마지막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마지막 반등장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기회를 탑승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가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우 수출 데이터가 의미 있는 반전이 좀 필요한 상태잖아요. 어쨌든 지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막 립서비스, 모멘텀 이런 것보다는 펀더멘탈적으로도 약간의 모멘텀은 필요해요. 근데 수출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오려면은 우리는 반도체 쪽이 좀 중요하죠. 그런데 반도체 재고 감소가 아마 3분기에는 두드러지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SK 하이닉스 쪽에서는 재고 감소가 이미 시작됐고요. 그리고 삼성 쪽에서는 미리 얘기해 줬어요. 이번에 일단 재고가 top을 찍고 서서히 둔화되겠지만, 그러니까 재고가 서서히 감소되는 거죠. 하지만 하반기로 넘어가면은 좀 두드러지게 감소할 거다. 그럼 사실상 수출 데이터도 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간에 반등일 가능성을 일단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이 상태로 경제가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 요거는 넌센스입니다. 이 상태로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양극화가 더 벌어지는 구간으로 돌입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딱 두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지겠죠. 자산이 증가하는 그룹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고금리 허덕이는 그룹과, 이 두 그룹 간의 경제적인 체감 온도는 상당히 다를 수밖에 없고 굉장히 극단적으로 벌어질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또 정치적으로 어떻게 또 이용될 수 있는 그럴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이 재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포퓰리즘을 또 다시 내놓을 가능성이 있겠죠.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우리나라도 이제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마 정치적으로 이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금리에 대한 이슈는 반드시 해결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서민층이 너무 힘들어요. 이 상태로는 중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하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반전이 있긴 한데 이걸 기술적인 반등으로 일단 그런 관점으로 놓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우리는 또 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선행지수를 봐야 되는데 일단 미국 쪽 경기 선행지수는 저번에 발표했어요. 그래서 반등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반등이 나오긴 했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거죠. OECD 경기 선행지수. 지금 OECD 평균으로 봤을 때도 바닥에서 턴하기 시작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바닥을 좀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어쨌든 바닥을 이렇게 돌렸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이전 저점보다 더 높은 수치가 이번에 처음으로 만들어졌어요. 이렇다라는 거는 이게 선행지수잖아요. 그럼 앞으로 경기가 좀 반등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도 수출 데이터가 조금 개선될 가능성이 높겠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수출 데이터가 개선될 거라면 결국 반도체인데, 그럼 반도체 쪽에서도 좀 의미 있는 뭔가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건 또 우리나라의 환율 그리고 코스피랑 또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죠. 그러면 환율도 다시 낮아지고 코스피가 추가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부채한도 노이즈 발생 구간이 이제 다음 랠리에 탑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괜찮은 서머 랠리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경기 선행지수가 처음으로 이번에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턴했기 때문에 좀 기대감은 우리가 좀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여름이 지난 이후에, 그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겁니다. 여름이 지난 이후에 여러 가지 나오는 지표들 그리고 상황들을 모니터링을 해보면서 이제 좀 굉장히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스케줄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마무리 지을게요. 당분간 매크로는 이제 공백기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금리가 어쨌건 그리고 뭐 Fed가 어쨌건 이거에 대해서 시장이 막 크게 반응할 가능성은 좀 상대적으로 적어 보여요. 어쨌든 이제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경제 데이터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출 거고, 실제 나오는 실적이나 이런 것만 이제 보고 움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까지는 이제 그런 방면으로 시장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